네, 안녕하세요. 어제 중고차 구입한 올뉴 쏘렌토 차량입니다. 앞유리가 지금 훤히 보이는데요. 그리고 중고차를 구매했어도 지금 기존의 차 유리가 색깔이 이러면 중고차든 신차든 차량을 구매했을 때 와, 차 샀다 이런 느낌이 안 들죠. 자, 기존 필름들 전부 제거하고 어, 애니가드 에이피 팔십 알 반사 필름으로 전체 시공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차는 어제 구입해서 원격시동 매직카 엠 팔 에스 시공을 해놓은 상태고요. 자, 오늘은 열차단 썬팅 시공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열선에다가 비닐로 붙여놨잖아요. 이거 제거할 때 열선 상하지 말라고 이거 필름 불려놓은 거예요.
아, 그- 아, 그렇게 하는 거예요?
네, 그래서 지금 이게 잘 떨어지는 거예요.
있잖아요.
네, 네.
갑자기 그 썬팅을 내가 다른 데서 한번 했어요.
다른 데서요?
뒤에를.
네.
근데 갑자기 뒤에가 이게 안 녹더라고.
아,
열선을 이렇게 했는데 왜, 왜 안 녹지? 어, 어디 열선이 어디서 끊어졌나?
열선이 다 끊어져서 그래요, 그거는.
근데 그래서 봤는데도 안 끊어진다고 없더라고요.
네, 올뉴 쏘렌토 차량 애니가드 반사필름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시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제에 이어서 어제 경보기, 오늘 썬팅까지 비용이 너무 많이 지출이 되셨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한 일월 중순 정도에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어제 구입하신 중고차 좀 열차단 썬팅이랑 좀 뭐 세차도 새로 했고요. 문콕 방지 스티커까지 붙여놓으니까 이제 좀 깨끗해 보이네요. 어제 뭐 눈 맞고 세차도 안 됐고 그래서 좀 지저분했었는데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올뉴 쏘렌토 차량.